네, 안녕하십니까. 그 대송창호의 윤정록 대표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대송창호는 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시작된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 전문기업이고 대구에 본사를 두고 있고, 어, 우리나라 중소기업으로서는 최초로 이십오 년 동안 친환경 시스템 창호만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유일하게 살아남아 있는 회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저희 회사 제품이, 저희 회사가 자랑할 수 있는 제품들은, 어, 알루미늄, 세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안전과 성능을 자랑하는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를 만들고 있고, 단열이나 서리옵션, 그러니까 완전히 단열을 완벽히 잡을 수 있고 배수구를 통해서 누수를 잡을 수 있는 이런 제품들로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우리 브랜드고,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은 친환경 대상, 우수 특허 대상, 어, 소비자 선호 브랜드 대상을 다 획득을 했죠. 자, 음, 그리고 이쪽에 예. 자, 저희 대송창호에서 가장 자랑하는 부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어, 대한민국 우수 특허 대상을 받았는데, 그 부분은 단열 시스템 창호 제품들에 대한, 즉 우리나라의 어떤 기술 서적에도 시스템 창호에 대해서 단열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 설계 공법이 없었습니다. 이 공법이 우리나라 세계 최초로 개발해서 건축 현장에서 시스템 창호의 품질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시공 공법을 도입해서 이게 이제 대한민국 우수 특허에서 받았고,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팔십팔 개 시공 공법을 다 확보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덕우건설은요, 저 지진에 강한 집 스틸하우스를 시공하는 회사입니다. 지금 요 집은 지금 컬링 선수 김영미 선수, 김경애 선수 어, 집입니다. 어, 저희가 직접 짓고 어, 건축을 하고 그리고 기념 촬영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했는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 이제 들어오시면은 요 집은 어, 건축대전 우수상을 저 수상한 집으로 어, 제목은 이제 연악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좀 굉장히 어, 인기도 많고 그리고 건축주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주택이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이제 어, 스타일이 모던도 있고 그리고 그, 그 클래식한 집도 있고 그리고 지중해풍도 있고 어, 고객의 취향에 따라 그리고 연령대에 따라 이제 그리고 선호도, 외장재 선호도에 따라 다 어, 집이 다 특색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어, 이쪽은 저희 이제 경산에 있는 사옥인데요. 사옥도 일 층은 이제 철골 공법을 하고 이 층은 이제 스틸하우스 공법으로 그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저 지진 때도 저희들이, 어, 실제로 사무실에서 체험을 했는데 그 크랙도 없고 다 뭐 튼튼한 집으로 저희가, 어, 다, 다시 한번 재확인을 했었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가장 중요시하는 거는, 어, 저 지진과 그리고 이제 단열입니다. 어, 나라에서도 특별히 더 중요시하는 지진하고 단열을 저희들은 한 십, 한 오 년 전부터, 어, 해왔기 때문에 지금 건축비는 그렇게 더 그때 비해서 많이 올라간 거는 없습니다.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그 친환경 어, 건축 내외장재 전문기업 케이디 우드테크입니다. 저희 회사는 그 전국의 건축 박람회를 어, 일 년에 한 스무 군데 정도 좀 참가를 합니다. 대구 건축 박람회는 저희들이 매년 참가하는 박람회고, 저희 회사는 일단은 친환경으로 만든 목재 위주의 건축 내외장재 전문 회사입니다. 여기 케이디 우드테크, 이런 것들은 고속도로 방음벽, 방음벽을 쓸 수 있는 원목으로 만든 업체 그 제품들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저희들 전시장을 방문해 보시면 제품의 스펙, 그다음에 제품의 가격까지 전부 다 오픈이 다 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요번에 한국에서 제일 처음으로 원목 방화문입니다. 현관문, 전원주택이나 아파트, 타운하우스에 쓰는 원목문인데 방화 기능이 있는 그런 원목문들입니다. 천연목재로 만든 데크입니다. 그동안은 뭐 방부목, 하드우드를 주로 썼었는데요. 이런 거는 압축 탄화 목재입니다. 수명이 한 이십 년쯤 되는, 그 한번 데크를 시공하고 나면 한 이십 년 정도 좀 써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는 드디어 이제 목재를 외부, 외장재로 쓸 수 있습니다. 건축 외벽으로 쓸 수 있는, 어, 남방 소나무 그 에스와이피를 탄화시켜서 목재의 수축과 뒤틀림과 팽창을 갖다가 현저하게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건축물 외장으로도 목재를 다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제품들입니다.
건축으로 삶을 설계하는 주택 브랜드 수미가입니다. 어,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 대구에서 건축회사를 설립하였고, 어, 대구에서 목조주택 시공 사례 일 위 기업, 중목 시공 사례 일 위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 층간소음으로 많이 시달리고 있는데, 어, 아이들에게, 어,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텃밭에서 작은 화단을 만들어 채소를 키우고 친구들과 함께 와인도 마시고, 어, 또 취미생활도 즐길 수 있는 많은 라이프 삶들을 저희가 고객분들과 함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에, 주택 시, 어, 여러분들이 주택을 서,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설계, 시공, 사후 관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업체는 유일하게 대구에서, 어, 사업을 하고 있는 주택 전문 회사입니다. 어, 철저하게 지역 경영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안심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성신산업은 주방을 시작한 지가 내가 한 사십 년 됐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한 가지 똑 싱크대에만 몰두해 가지고 현재, 어, 가산 아이씨 부근에서 공장 규모는 한 이천사백 평 되고, 특히 우리 회사 제품은 친환경 제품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딴 데 뭐 친환경 지금 한다 하는데 저는 친환경, 어, 제품을 십, 한 이 년 전부터 친환경을 썼습니다. 꼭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회사의 장점이라 그럴까, 아직까지 내가 싱크대 사십 년 하면서 아직까지도 에이에스가 있으면은 꼭 무료로 내가 보내드리고 꼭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유럽에서 수입했는 세라믹 상판을 거했고, 어, 또 요런 거는 앉아가지고 지금은 디자인이, 어, 조금 남들보다 좀 거하다 그럴까, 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다양해졌습니다. 어? 타치를 하면은 주방에 이 서랍이 열립니다. 서랍이 열리고 이렇게 서랍이 열리고 지금은 기능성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옛날보다는 아주 편하도록 되어 있죠. 예. 우리 회사에서는 디자인까지 하나에서 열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적지만은 또 아주 야무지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어, 엑스코에 오셔가지고 잘 보시고 우리 성신산업도 꼭 참관해 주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엑스코 오면은 항상 제가 있겠습니다. 예. 많이 오십시오. 예.
대구 건축박람회가 대구에서 하는 박람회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크고 참가 업체도 많고 참관객들도 많은 건축박람회입니다. 여기 한번 시간 내셔서 요번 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방문하셔서 여러 건축 관련 제품들도 구경하시고 리빙용품들도 구경하시고 그러시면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